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우리 주기도문으로 새벽기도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지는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하여 주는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번 주 저희가 마가복음 1장 35절부터 39절까지 말씀 묵상하고 있습니다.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시몬과 및 그와 함께 있는 자들이 예수의 뒤를 따라가 만나서 이르되 모든 사람이 주를 찾나이다. 이르시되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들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하시고 이에 온 갈릴리에 다니시며 그들의 여러 회당에서 전도하시고 또 귀신들을 내쫓으시더라. 아멘. 여러분, 이번 주 저희가 일상의 기도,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위한 일상의 기도에 대해서 묵상하고 있습니다. 특별한 일이 있어서 하는 기도, 그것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매일매일의 삶 가운데에서 주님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위한 기도는 더욱 중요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 매일 하는 일상의 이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신앙이 성숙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런 하나님께서 우리의 신앙을 성숙하게 하실 때 여러 가지 방법을 쓰십니다. 어떤 초자연적인 그러한 기도 응답 또는 기적을 체험함으로써 우리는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매일매일 꾸준하게 하는 이 일상의 기도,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야말로 여러분 중요하지 않은 것 같지만 그러나 우리의 신앙을 성숙하게 하는 놀라운 은혜가 된다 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에 보면은 유대인들은 표적을 구하고 그랬습니다. 유대인들의 신앙의 기초, 그들이 하나님 앞에 구하는 것은 표적이었습니다. 이런 표적 중심의 신앙, 신비한 어떤 체험들, 이런 것들을 중심으로 한 신앙, 이것은 오래 가지 못합니다. 그것은 내 것이 되지 못합니다. 이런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만나를 먹고 40년 동안 살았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누가 만나를 먹고 40년 동안 매일매일의 기적을 체험하고 살았습니다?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끊임없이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신한 것을 봅니다. 반석에서 물을 내고 메추라기를 먹으면서, 그리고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고 하나님과 직접적인 그런 교제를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신앙이 그들 안에 내면화되지 못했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이 우리 내면화 되어야 됩니다. 표적을 구하는 신앙, 어떤 감정에 의한 신앙, 여러분, 이런 것들을 가지고는 여러분 우리의 신앙이 꾸준하게 가지 못합니다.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이 매일매일 하나님과 깊이 교제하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통해서 그리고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더 가까이 나가기를 원합니다. 열심히 있는 그리스도인들의 문제에 대해서 A.W. 토저라는 분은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열심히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범하는 가장 보편적인 과오는 하나님의 일이 너무 바빠서 하나님과의 교제를 게을리하는 것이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너무 바빠서 하나님의 일, 교회 사역이 너무 바빠서 하나님과 교제하지 못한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위해서 신앙생활을 합니까? 일을 위해서 여러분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뭔가 일을 할 때 내가 살아있는 것 같고, 내가 사람들을 만나고 뭔가 하고 할 때 여러분, 우리의 신앙이 성장하는 것 같습니다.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과의 교제를 통해서 신앙이 성장합니다. 하나님과의 교제가 중요합니다. 여러분, 마틴 루터가 말한 것처럼 내가 1시간 평소에 기도하지만 너무 바빠서 하고자 하는 일이 너무나 많아서 나는 2시간 기도한다. 여러분, 너무 바빠서 기도하는 시간을 1시간에서 30분으로 줄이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1시간에서 2시간으로 늘렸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기도하지 않고 하는 열심, 이것은 위험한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뭔가 은혜를 받아서 열심히 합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과의 교제가 없는 열심은 오래 가지를 못합니다. 이건 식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식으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까지도 심각한 영향을 갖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냥 일만, 하나님에 대한 일만 내려놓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 다른 사람들에 대한 원망과 불평과 내 자신에 대한 내가 이렇게 해도 소용이 없다라 하는 이런 마음을 갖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과의 교제가 먼저입니다. 그 다음에 그 받은 은혜로 여러분 하나님의 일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일을 하다 보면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까? 여러분, 그것은 다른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교제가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제 본 것처럼 하나님과의 교제를 통해서 예수님은 자신의 사역에 포커스를 맞췄다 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의 필요에 자신을 맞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명에, 이런 하나님과의 관계가, 하나님과의 이 관계를 통해서 우리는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선순위, 무엇이 중요한지를 우리는 놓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이 일상의 교제가 없다 보면 내가 정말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여러분, 이것을 놓치고 살 때가 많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일상의 기도가 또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과의 교제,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쉼과 힘을 얻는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쉼과 힘을 얻는다. 여러분, 진정한 안식이 어디에 있습니까? 사람과 관계에 있다 보면 늘 긴장하고 여러분 신경 쓰고 스트레스 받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내가 하나님 앞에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을 내려놓을 때, 내가 하나님 앞에 나가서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 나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셨습니다. 하나님 오늘 또 나를 인도하십니다. 여러분, 이런 고백을 할 때 우리에게 진정한 쉼이 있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안에 하나님과의 교제 가운데 우리의 진정한 쉼이 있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일상의 기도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그러나 내가 하나님 앞에 나의 모든 짐을 내려놓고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는 것, 여러분, 이것이 우리에게 새 힘을 얻게 한다 하는 것입니다. 이사야서에 보면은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에게는 새 힘을 주신다 그랬습니다. 이 힘은 여러분, 우리가 밥을 먹고 얻는 힘이 아닙니다. 소년이라도 자빠지고 장정이라도 넘어지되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주시리니 저가 달려가도 지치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매일 하나님 앞에 나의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새 힘을 덧입을 때, 여러분, 우리가 매일 이 일을 할 때 우리는 새로워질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에게 중요한 것입니다. 일상의 기도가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입니다. 오늘 하루 빠진다고 해서 나에게 큰 일이 일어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루 빠지고 이틀 빠지고 그러다 보면 나는 몸만 하나님에게 있지 마음은 하나님에게서 떠나 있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우리가 받는 모든 스트레스를 하나님 앞에 내려놔야 됩니다. 이 일상의 기도가 여러분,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든 무거운 짐을 내려놓게 되는 계기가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새 힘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이 이 일에 좀 습관이 되기를 바랍니다. 습관이 돼야 됩니다. 습관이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저절로 되지 않습니다. 내가 의도적인 노력이 필요합니다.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하십시오. 알람을 맞춰놓고 알람이 울리면 아, 이제 기도해야 될 시간이구나. 여러분, 5분을 하든 10분을 하든 교회를 위하여, 성도를 위하여, 내 가족을 위하여, 내 자신을 위하여, 내 주위의 사람들을 위하여, 여러분 시간을 정해놓고 하나님 앞에 나가는 것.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삶을 지탱하게 하는 새 힘이 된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가 있기를 바랍니다. 이 깊은 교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새 힘과 또 쉼을, 진정한 쉼을 얻는 복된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복된 날 허락하여 주시어서 하나님과의 일상의 교제, 기도가 더욱 깊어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말씀하시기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하나님, 우리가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기도가 필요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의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갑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무거운 짐을 주 앞에 내려놓게 하시고 위로부터 저희들에게 부어주시는 새 힘과 은혜를 덧입게 하여 주실 줄을 믿습니다. 주님을 의지합니다. 주님을 바라봅니다. 성령 하나님, 저희들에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사랑하는 성도들 어디에 있든 무엇을 하든 하나님과의 교제를 놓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이 우리의 신앙의 삶을 지탱하는 든든한 기둥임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자녀들을 또 매일매일의 기도와 성경 읽기를 통해서 훈련되게 하여 주시고 습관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또 몸된 교회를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고 오늘 또 특별히 금요 기도회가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9월 한 달 우리 쿠퍼루의 아버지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버지들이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고 아버지의 사명을 우리 혼자서 감당할 수 없사오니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배우게 하여 주시고 그 하나님을 따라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또 이 땅 브리즈번에 주 예수 그리스도의 계절이 오게 하여 주시고 이를 위하여 복음 전도하게 하여 주시고 저희가 끊임없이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따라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또 내일 저녁에 우리 선교 세미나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선교 세미나 가운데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우리 정대섭 선교사님 또 사역을 저희가 배우게 하여 주시고 어떻게 하면 필리핀 땅에 주의 복음을 증거할 수 있을지 아버지 주님의 말씀을 의지해서 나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또 원주민 선교 가운데 그리고 또 일본 선교 가운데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이번 주 저희가 예수님의 기도생활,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에 대해서 우리 묵상하고 있습니다. 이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교제가 더 깊어지는 복된 시간 되길 바랍니다. 오늘 밤 금요 기도에 있습니다. 여러분, 금요일은 교회 사역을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우리 11월 말에 예정되어 있는 우리 단기 선교 가운데 하나님 은혜 주시라고 필요한 재정과 모든 일정 가운데 하나님 은혜 주시라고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쿠프레의 아버지들을 위해서 여러분 잊지 않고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한번 위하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주님의 능력을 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능력으로 되지 아니한 것을 고백하오니 오늘도 성령을 의지하게 하여 주시고 성령의 역사하심을 믿고 바라고 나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 교회 사역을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기도와 말씀 사역 이 두 날개로 전도와 선교를 향하여 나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또 우리 금요 기도에 있습니다. 수요 중보 기도 사역이 있습니다.
또 쿠프로의 불이 있습니다. 매일 아버지 묵상이 있습니다. 또 성경 통독이 있습니다. 어성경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여러 아버지 사역들이 있습니다. 또 단기 선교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모든 일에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성령을 부어주시기를 원합니다. 9월 한 달 동안 쿠퍼루의 아버지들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